대전대학교의 가을. 지금 시작합니다. 여기는 대전대학교 남문 입구로 들어오면 보이는 풍경입니다. 참 예쁘죠? 안녕하세요. 옆에는 제 친구 유나입니다. 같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만났어요. 정말 기대되네요. 하늘이 정말 푸르군요. 예뻐요. 잠시 감상 타임을 갖겠습니다. 모두씩. 나무가 정말 푸르네요. 아, 우리 감자 보고 싶다. 이건 도서관에서 나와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찍었어요. 오늘의 점심은 짜장면이에요. 맛있겠죠? 항공쟁반 짜장 가서 꼭 탕짜면을 먹으세요. 앞에는 수요일이에요. 짜장면 직부 팔천오백 원의 행복. 남남남. 먹었으니 걸어야죠. 쉬고 싶어요. 유나랑 땅바닥에 있는 단풍과 풀을 주워서 그림도 그렸어요. 저희 잘 놀죠. 유나와 함께면 뭐든 재밌죠. 자, 다같이 스마일. 유나는 하트를 만들고 있는데 바람 때문에 잘 안 되네요. 바람아 멈춰. 영상 찍으면서 가을 나무 구경하니 좋네요. 감상 타임 go go. 산책 코스 괜찮네요. 유나와 함께 노래를 들으며 울루랄라. 이제 마무리할게요. 안녕.